늘 사고만 치는 주인공들. 과연 이들에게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그것은 바로 뵈는 게 없기 때문. 그렇다면 웬만해선 보이지 않는 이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원장님, 고도근시는 수술이 어려운가요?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초고도 근시인 경우에는 각막을 많이 깎아야 됩니다. 많이 깎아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 각막이 어느 정도는 남아 있어야 됩니다. 스펜리 박사가 발표한 이 아사 80은 각막 중심부보다도 주변부를 많이 깎아서 각막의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주는데 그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아사 80이라고 하는 기술은 실제로는 이러한 초고도 근시나 초고도 난시뿐만이 아니고 일반 근시도 훨씬 더 좋은 시력의 질을 보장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아사 80은 일반적인 근시로부터 초고도 근시 그리고 난시까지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는 아주 혁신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Why did we develop ASA 80? I think basically we did it to be able to correct high myopia, high astigmatism, and high hyperopia, which was not possible at this time. Now it is.
수술은 누구나 가능한가요?
일단 눈에 이상이 없어야 수술이 가능하고요. 너무 동공 크기가 크다든지 각막 두께가 또 너무 얇다든지 각막 형태가 이상해서 수술한 다음에 다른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이런 분들은 수술하기가 어렵겠습니다.
수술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So now with this ASA 80, the surgery time takes approximately 1 minute per eye. So you have a very fast recovery and you have a very good fast outcome of visual acuity.
수술 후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3일 정도는 집에서 푹 쉬어주셔야 되고요. 쉬는 동안에 컴퓨터를 많이 하신다든지 TV를 많이 보신다든지 그런 것들은 조금 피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수술 직후의 시력은 대개 시력이 0.6 정도 나오십니다. 대개 시력이 제대로 나오시는 것은 시술 후 일주일째가 되겠고, 그때는 대부분 분들이 한 1.0까지는 시력이 나옵니다. 라섹의 특성상 수술한 직후의 시력보다도 점점 시력이 좋아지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시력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시점은 3개월째가 완성이 됩니다. 하지만 대개는 2주 정도 되시면은 주변 어떤 분들보다도 좋은 시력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불편한 안경을 벗고 예쁜 얼굴과 자신감을 찾자. 우와우! 신난다. 너무 잘 보여서 날아갈 것 같다. 하하! 후하!